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 늘 존재하지만 놓치기 쉬운 천지자연의 소리를 듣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도시의 소음과 디지털 기기의 소리에 둘러싸여 살아가면서 자연이 주는 진정한 소리를 잊고 지내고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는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온몸의 감각을 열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지나가는 소리, 새들의 지저귐, 물이 흐르는 소리, 벌레들의 울음소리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교향곡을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자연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마음을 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머릿속은 항상 수많은 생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 내일의 계획, 과거의 기억들이 끊임없이 떠오르죠. 이런 잡념들이 있으면 자연의 미세한 소리들을 놓치게 됩니다. 호흡을 통해 마음을 정리해보세요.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자연의 생명력을 받아들인다고 생각하고 내쉴 때는 모든 걱정과 스트레스를 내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이제 눈을 감고 귀에 집중해보세요. 처음에는 가장 큰 소리부터 들릴 것입니다. 바람소리나 물소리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조금 더 집중하면 그 뒤에 숨어있던 작은 소리들이 하나씩 들리기 시작합니다. 새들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각각의 새들은 서로 다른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새의 짹짹거리는 소리, 까마귀의 까악거리는 소리, 비둘기의 구구거리는 소리가 모두 다릅니다. 이들은 각자의 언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바람의 소리도 다양합니다. 나뭇가지를 흔드는 거센 바람, 풀잎을 스치는 부드러운 바람, 건물 사이를 지나가는 바람의 소리가 모두 다른 느낌을 줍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소리를 통해 그 존재를 알 수 있습니다. 물의 소리는 가장 치유적인 자연의 소리 중 하나입니다. 시냇물이 돌 위를 흘러가는 소리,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는 소리, 빗방울이 지붕을 두드리는 소리, 폭포가 떨어지는 소리까지 물은 다양한 음색을 들려줍니다. 벌레들의 소리도 놓치지 마세요. 여름밤 귀뚜라미의 울음소리, 매미의 웅웅거리는 소리, 모기의 앵앵거리는 소리까지 모두 자연의 일부입니다. 이런 소리들이 처음에는 시끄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일정한 리듬과 패턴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무들도 소리를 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의 바스락거리는 소리, 나무줄기가 바람에 흔들리며 내는 삐걱거리는 소리, 나뭇가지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까지 나무들만의 음성이 있습니다. 계절마다 자연의 소리는 달라집니다.
봄에는 새들의 짝짓기 노래가 유독 활발해지고 여름에는 벌레들의 합창이 시작됩니다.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와 바람에 굴러가는 소리가 특별하고 겨울에는 눈이 내리는 고요한 소리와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것은 단순한 청각 경험이 아닙니다. 온몸으로 느끼는 감각적 경험입니다. 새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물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바람소리는 답답함을 날려주고 벌레 소리는 생명의 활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도시에서도 자연의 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공원의 나무에서 들리는 새소리, 분수대의 물소리, 화단의 꽃들 사이에서 들리는 벌의 윙윙거리는 소리까지 도시 속에도 자연은 살아있습니다. 실내에서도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창문을 열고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빗소리, 바람소리, 새소리가 실내로 들어옵니다. 화분의 식물들도 조용히 자라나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를 듣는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청각이 예민해집니다. 평소에 들리지 않던 미세한 소리들까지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귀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집중력과 감수성이 향상되는 것입니다. 명상을 할 때 자연의 소리를 활용해 보세요. 인공적인 음악보다는 자연의 소리가 더 깊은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호흡을 조절하거나 새소리를 들으며 마음을 비워보세요. 자연의 소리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각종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자연의 소리가 완화해줍니다. 특히 물소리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새소리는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잠들기 전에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것도 좋습니다. 빗소리나 파도소리 같은 일정한 리듬의 소리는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인공적인 수면 유도 음악보다 자연의 소리가 더 자연스러운 잠을 유도합니다. 아이들에게도 자연의 소리를 들려주세요. 어린 시절부터 자연의 소리에 익숙해지면 감수성이 풍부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산책하면서 들리는 소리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자연의 소리를 녹음해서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별한 장소에서 들은 소리나 계절의 변화를 담은 소리들을 기록해두면 나중에 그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직접 자연 속에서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녹음된 소리는 실제 자연의 소리를 완전히 대체할 수 없습니다. 자연 속에서 직접 듣는 소리는 바람의 온도, 햇빛의 따뜻함, 공기의 냄새와 함께 온몸으로 느끼는 종합적인 경험입니다. 시간을 내어 자연 속으로 나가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깐의 시간을 내어 공원이나 산, 강가를 찾아가 보세요. 그곳에서 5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것은 감각을 깨우는 첫걸음입니다. 청각이 예민해지면 다른 감각들도 함께 살아납니다. 시각, 후각, 촉각, 미각까지 모든 감각이 더욱 섬세해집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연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밖의 소리를 듣거나 잠들기 전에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연의 소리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인내심과 집중력, 평화로움과 조화로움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연은 서두르지 않고 자신만의 리듬으로 흘러갑니다. 우리도 자연의 리듬에 맞춰 살아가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천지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새로운 세상이 여러분의 귀를 통해 열릴 것입니다. 감각을 깨우고 마음을 열어 자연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소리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연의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